조합 계약 체결 당시에는 조합원 자격을 갖추고 있었는데 나중에 그 요건이 흠결된 경우라면 그 요건 흠결 시점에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게 됩니다. 자격상실은 임의탈퇴와 달라서 자격상실 즉시 효력이 발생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승소가 체질 부동산전문변호사 김성훈입니다. 지난 시간에 지역주택조합의 리스크와 대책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의 핵심은 판례가 주택법상 금지 규정은 단순한 단속 규정에 불과하여 이를 위반한 약정도 유효로 보지만 단속 규정을 위반하는 법률행위더라도 당사자가 통정하여 이를 이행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반사회적 법률행위에 해당되어 무효라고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역주택조합과 관련하여 안심보장약정의 효력과 자격상실의 효력에 관하여 사례를 통하여 살펴보겠습니다. B지역에 거주하는 을은 A지역주택조합 사무실에 갔다가 제시하는 가격과 조건이 좋아서 조합 가입 여부를 고민했습니다. 조합의 추진위원장은 사업계획 미승인 시 전액 환불 보장이라는 내용의 안심보장 증서를 작성해 주었고, 이에 을은 조합 가입 계약서를 작성하고 가입비 9천만 원을 납부하였습니다. 이후 조합 설립이 되었는데 창립총회에서 위 안심보장 증서에 대한 추인은 없었습니다. 조합 설립 후 사업이 지지부진하자 을은 조합 가입을 탈퇴하고 돈을 돌려받고 싶어졌습니다. 이러한 경우 위 돈을 반환받을 수 있을까요? 이 사안은 안심보장증서, 즉 환불약정을 받은 사안입니다. 판례는 환불약정에 대하여 조합의 총유물인 분담금을 관리 처분하는 행위로 이해합니다. 민법 276조 제1항에 따르면 총유물의 관리 처분의 경우 총회의 의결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조합 가입 계약 체결 당시에는 비조합이 구성되지 않은 상태이고 창립총회에서도 안심보장증서를 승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환불약정은 무효입니다. 한편 을이 환불약정이 없었더라도 조합 가입 계약을 체결하였을 것이라는 가정적 의사가 인정되지 않은 사안이므로 환불 조건과 더불어 조합 가입 계약은 전부 무효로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을이 납부한 조합 가입비는 납부할 근거가 없는 것이므로 B조합이 부당이득하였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을은 A조합에게 위 가입 당시에 납부한 조합 가입비 전액을 반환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병은 2021년 2월 1일 수원 지역에서 6개월 이상 거주한 상태였는데 수원의 아파트를 건축하는 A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에 가입하고 조합 가입비로 9천만 원을 납부하였습니다. 그런데 조합 추진위가 2년이 되도록 조합 설립 절차에 나아가지 않자 2023년 3월 1일 탈퇴를 요구하였습니다. 이후 2023년 12월 1일 조합은 창립총회를 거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고 병은 직장의 발령이 나 2024년 2월 1일 대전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합 가입 계약서에는 가입자는 주택법령에서 정한 조합원 자격을 충족해야 한다는 규정과 임의 탈퇴 금지 규정이 있습니다. 또 자격 상실 및 탈퇴 시 환불 금액의 지급 시점은 총회 승인일 또는 분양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안에서 병은 조합에 납부한 가입비에서 정산받을 금액이 있을까요? 병이 탈퇴하기 위해서는 지역주택조합 규약에 따라 부득이한 사유의 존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경우 조합 탈퇴서에 인감증명서를 첨부해서 조합총회 의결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병의 탈퇴에 대하여 조합총회에서 의결한 사실이 없는 이상 임의 탈퇴 주장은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보통 이러한 경우 소송에서는 약관법 위반이라는 이유로 무효를 주장하거나 사기나 착오 취소, 이행 거절을 이유로 한 해제, 불법행위 등을 주장하지만 대부분 배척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병이 2023년 3월 1일 탈퇴를 이유로 한 정산금 지급 청구는 인정될 수 없을 것입니다. 참고로 이 경우 총회가 병의 탈퇴를 의결하였다면 그 총회일이 조합원 지위 상실일일 것입니다. 자격 상실과 관련해서는 조합 가입 계약 체결 당시 조합원 자격 요건을 갖춘 경우와 갖추지 못한 경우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조합 가입 계약 체결 당시에 조합원 자격을 갖추지 못한 경우라면 나중에 설립인가 신청 전과 후로 나누어서 조합 설립인가 신청 전이라면 조합 설립인가 신청할 때까지 그 하자를 치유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달리 판단될 겁니다. 하자를 치유했다면 유효한 조합원이 될 거고요. 하자를 그때까지 치유하지 못했다면 그 설립인가 신청 시점에 조합원을 지위를 상실한 것과 동일하게 취급될 겁니다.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 신청 후에 조합원 자격이 없는 사람이 조합 계약을 체결했다면 그 사람은 처음부터 조합원이 될 여지가 없습니다. 반대로 조합 계약 체결 당시에는 조합원 자격을 갖추고 있었는데 나중에 그 요건이 흠결된 경우라면 그 요건 흠결 시점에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게 됩니다. 자격 상실은 임의 탈퇴와 달라서 자격 상실 즉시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환급 절차로 해결되어야 합니다. 판례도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이전에 조합원 적격자나 부적격자가 조합과 가입 계약을 체결한 경우 계약을 모두 일단 유효로 보지만 그 이후에 조합원 지위를 상실한 경우 조합 규약과 가입 계약의 자격 상실 탈퇴 시 규정을 적용하여 사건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지위 상실로 인한 환급 절차에서는 분담금 반환 채권의 발생 시기, 이행기, 반환 범위 등이 주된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조합원 지위가 상실되었다고 한다면 조합의 해지 통지 유무와 상관없이 분담금 반환 채권은 발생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다만 그러한 경우에도 계약 상대방은 그 채권의 이행기가 도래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실제로 그 채권 행사를 할 수 없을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합 가입 계약서나 조합의 규약에 일반적으로 조합 총회 또는 이사회 결의로서 환불 의무의 이행기를 정하도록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이러한 경우라면 그러한 결의가 없는 경우에는 조합원 지위를 상실하였다고 하더라도 반환받을 수 있는 변제기에 도래했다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 대법원 판례는 이러한 규정이 약관규제법 위반이 아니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이 사건에서도 A조합은 병에 대하여 분담금 반환 채무는 존재하지만 이와 같은 이행기가 도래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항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반환 범위는 계약 상대방이 기납부한 금액 중에서 조합 가입 계약이나 규약에서 정한 공제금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반환받게 됩니다.
보통 공제 대상 비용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약 당사자의 조합원의 지위 상실 시까지 발생한 채권입니다. 그 이후에 발생한 조합 비용은 조합원 지위를 상실한 사람에게는 부담시킬 수 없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